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정전을 넘어선 평화협정이나 남북 경제협력 체결 등 회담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우리 경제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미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박혜미기자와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박 기자, 우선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남북 경제협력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기업들이 새로운 시장 진출에 대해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내일 모레죠.
네.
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이 두 정상이 만납니다. 우선 이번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 가장 활발한 진출이 예상되는 산업은 인프라와 건설 분야로 전망됩니다. 여기에 유통과 소비재, 정보통신 기술을 비롯해 에너지, 자원, 관광 등 여러 분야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관측됩니다. 건설 인프라 시장은 도로나 철도, 전력과 상하수도, 가스, 정보통신 시설 등 사회 간접 자본과 같은 인프라 구축이 우선이기 때문에 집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거라는 전망입니다. 특히 현대건설의 경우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칠천억 원 규모의 대북 사업을 한 경험이 있는 유일한 건설사인 만큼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전반적으로 재계의 대북 사업 관심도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장-, 남북 경제관계 전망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 응답 기업의 절반 이상인 오십일 퍼센트가 장기적 관점에서 대북 투자 및 진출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. 팔십이 퍼센트는 남북관계를 희망적이라고 전망했고요. 정치, 경제적 불안정을 이유로 진출 의향이 없다고 답한 기업은 이십사 퍼센트였습니다. 북한의 정치적 상황이나 제도 등 대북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만큼 이 부분에 대한 분석과 이 대책을 마련하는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
음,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역점을 두고 어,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일자리 창출 문제잖아요. 일자리 창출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?
네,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건설업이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일자리 창출 효과에 대한 기대감도 높습니다.
네. 네.
이 특히 최근 이 고용시장에서, 국내 고용시장에서 취업자 증가수가 이 팔 년 만에 최소치를 기록하는 등 상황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건설업 불황이 한몫을 했다는 게 이 통계청의 분석인데요. 그만큼 건설 경기가 일자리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. 재계에서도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개성공단이 재개되고 남북 경협이 추진되면 일자리 창출 효과가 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는데요. 관계자 이야기 들어보시죠.
현재 우리 고용시장에서의 일자리 창출이 부진한 상황에서 개성공단이 재가동될 경우 직접적인 일자리 창출 효과뿐만 아니라 산업 연관 효과에 따른 일자리 파급 효과까지 기대됩니다.
뭐 말씀대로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가 개성공단 재개 여부입니다. 사실 뭐 이 년 이 개월 넘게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, 지금은 개성공단 확대 얘기도 나오고 있다고요.
네, 개성공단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전면 중단을 발표하면서 팔백 일 넘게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.
네.
개성공단에는 주로 중소기업들이 입주해 있었는데요. 섬유업이 가장 많고 화학과 기계금속, 전기, 전자 등의 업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개성공단 기업협회는 공단 중단으로 인한 입주 기업들의 피해 금액을 환산하면 약 일조 오천억 원에 이른다고 추산했습니다. 입주 기업 수는 백이십오 곳가량인데 이 협력업체가 오천여 곳, 종사자 수만 십만여 명에 이릅니다. 이번 정상회담으로 대북 경제 제재가 완화되면 개성공단 확대와 경제협력기구 조성 등에 대한 실무 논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. 이 같은 기대감은 주식시장에도 반영됐는데요. 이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 남북경협 수혜주 열다섯 개 종목이 평균 육십이 점 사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. 다만 개성공단 입주기업 관계자는 이번 정상회담이 북한의 비핵화에만 머무르지 않고 개성공단 재개를 포함한 남북경협으로 확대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사실 뭐 금강산 관광 재개 여부도 관심사 중 하나잖아요. 관광이나 유통업계 분위기는 어떻습니까?
네, 현대 아산 같은 경우 이번 정상회담이 금강산 관광 재개로 이어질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.
네.
금강산 관광은 육로 관광까지 이야기가 진전되기도 했었지만 지난 이천팔 년 박왕자 씨 피살 사건으로 십 년간 중단된 상태입니다. 유통 분야에서도 기대감이 높습니다. 최근 사석에서 만난 한 유통업체 관계자는 이 남한 시장은 사실상 포화 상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북한이라는 새로운 시장 진출 가능성이 열렸다면서 기대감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.
음, 그동안 뭐 우리 경제에서 항상 뭐 지정학적인 요소, 그러니까 북한 리스크가 악재로 작용을 하기도 했었잖아요. 근데 이번 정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우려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까요?
네, 말씀하신 지정학적 리스크, 즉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실험 등의 이슈가 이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금융시장에도 영향을 줬던 게 사실입니다.
네. 네.
한국은행도 통화정책 방향의 지정학적 리스크를 유의해야 한다 이렇게 명시한 바 있는데요. 한국은행은 이번 남북 정상회담에 이어서 북미 회담까지 성공적으로 개최된다면 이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게 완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이주열 한은 총재는 지난달 국회 청문회에서 북한 리스크 완화는 금융, 외환시장 안정으로 이어지고 소비 투자 심리도 개선되면서 민간 소비와 관광, 서비스업 활성화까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분석한 바 있는데요. 다만 원화 강세로 이어진다면 수출이나 물가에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
네, 분단 이후 세 번째 열리는 이제 남북 정상회담입니다. 정말 기대만큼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지고 올지 기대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혜미기자였습니다.